음양오행과 주역 그리고 명당 제삼십이 회 상나라. 상나라의 의미. 역사 속에서 한자들은 고대 스키타이어의 소리를 표시하는 발음기호로 읽어야 합니다. 물론 의미도 따져야 하긴 하지만 상인이란 바로 스키타이인 소구드, 자갈, 야르, 키타이, 거란, 구려, 하인, 샤카, 센인, 선인, 처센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탕왕이 죽은 지 천오백 년쯤 지난 후에 이미 기록되어 있던 것을 사기에 옮기거나 전승으로 남아있는 것을 기록한 것이기 때문에 복잡하기도 하고 재미있기도 합니다. 상은 갑골문에서의 뜻은 멀리서도 분명하게 바라보이는 밝은이란 의미입니다. 상은 나라의 서울 박의 이름으로도 쓰였습니다. 박의 갑골문의 뜻은 갈라트다의 뜻으로 상의 갑골문의 뜻과 같이 밝은이란 의미입니다. 갈라트다 혹은 도가 통하다 혹은 밝은을 한말로 하면 센입니다. 상과 박은 둘 다 밝은 깨달음, 도 같은 이란 말입니다. 처음 한자를 만든 사람들이 고대 스키타이어 센을 상으로, 밝은을 박으로 표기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스키타이어 음을 한자 발음기호로 표기하면 상박은 박도인 것입니다. 그 스키타이어의 실제 발음은 지역과 시대에 따라 박도, 박달, 박토, 불도, 불토, 백두, 부처, 신라, 신도, 쇠토 등이 여러 가지로 발음되는 것입니다. 또한 상나라의 수도는 상도입니다. 그 발음은 샹도, 형도, 샨도, 센도, 신도, 신라, 신두, 인도 등이 됩니다. 물론 상도는 성도이기도 하고 상도이기도 하며 송도이기도 합니다. 또한 상나라의 수도는 상부도가 되기도 합니다. 이때는 좀 복잡해집니다. 밝은 것은 상이지만 또한 밝은 것은 하늘이기 때문에 상부도는 천부도이기도 합니다. 천의 발음이 티엔, 쉔, 쉔, 천으로 될 수 있기 때문에 상과 천은 같은 같이 쓰일 수 있는 것입니다. 상국은 바로 천국입니다. 그리고 불국이기도 합니다. 천조로도 쓰일 수 있지만 천도가 되어서 천축, 천독, 신독, 힌두, 인도가 되기도 합니다. 상나라의 봉지. 설은 상나라의 시조로 여겨지는 전설로 전해지는 인물이다. 자설이라고도 한다. 사마천 사기에 의하면 유용씨의 딸이자 제국의 차비인 간적이 수영을 하고 있을 때 제비알을 먹어서 태어났다. 또 요의 시대에 태어났다고 한다. 설은 성인이 된 후에 우의 황하치수를 도왔다. 수는 설의 업적을 평가해 사도로 임명하고 상에 봉하였으며 자라는 성을 주었다.
다만 시경에는 요가 상에 봉했다고 쓰여져 있다. 상나라의 공자 설이 상 땅에 봉해지면서 제후국 상나라가 시작되는 곳으로 상나라의 설이 바로 한국 역사에 박격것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지리지 신증동국 여지승람에서 상 땅부터 찾아봅시다. 경상도 상주의 군명을 상주, 상락, 상산, 사랑벌, 귀덕군, 사벌, 타라고 합니다. 경상도 상주의 군명이 상산으로 이곳이 역사 속 상나라의 시조설이 봉지로 받은 곳으로 경상도 상주의 군명 상주란 이곳이 고려, 몽골, 원나라의 상도로 윗도읍 또는 상국이라는 의미입니다. 제후국 상나라가 있었던 상주가 왜 윗상의 상주였는지 그 이유를 밝혀봅시다. 주나라의 무왕이 상나라의 제사를 지내라고 상나라가 시작된 옛 상 땅을 상나라의 후손인 미자에, 미자계에게 준 땅이 제후국 송나라였습니다. 미자계가 죽자 그의 동생 연을 군주로 세웠다. 이가 미중이다. 미중이 죽고 그의 아들 송공 개가 뒤를 잇고 개가 죽자 그의 아들 정공 신이 군주의 자리에 올랐다. 정공이 죽고 아들 민공 공이 즉위했다. 민공이 죽자 그의 동생 양공 희가 뒤를 이었다. 양공이 즉위하자 민공의 아들 부사가 양공을 시해하고 스스로 군주의 자리에 오르면서 이 자리는 마땅히 나의 것이었다라고 말했다. 이가 려공이다. 려공이 죽고 그의 아들 리공 거가 뒤를 이었다. 주나라 무왕의 시대 상나라의 후손 미자계에게 옛 상나라의 땅을 봉지로 주면서 상나라는 이미 망한 나라의 이름이니 사용하지 못하고 이를 송이라고 칭했던 것으로 송나라의 시조 미자계의 동생 미중의 아들 개를 송공이라고 합니다. 제후의 이름은 제후의 봉지 이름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 송 땅을 찾아봅시다. 개성의 군명을 부소앞, 송악군, 동비월, 개주, 개경, 황도, 총막군이라고 합니다. 개성의 군명을 송악이라고 합니다. 송 땅의 제후가 송공이고 송 땅에 있었던 산이 송악으로 개성의 군명 황도란 이것이 삼황이 있었던 황제의 도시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윗상의 상주였습니다. 경상도 상주와 개성이 동일한 지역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상나라와 고려, 발해, 송나라를 찾은 아리아넥스의 비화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경상도 상주의 군명 상산이 상나라가 있었던 곳으로 경상도 상주에서 상씨가 탄생하는 것은 당연한 원칙으로 이 상씨가 있었던 상주가 제후국 미자계 송나라의 땅이었다는 장면을 위키백과에서 찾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주무왕이 은나라를 멸하고 상나라의 후손에게 상나라 제사를 지내라고 옛 상나라 땅을 봉지로 준 나라가 송나라였는데 미작의 송나라에 상주가 있었고 경상도 상주의 군명이 상나라가 있었던 상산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기세가에서 송나라의 건국자 미작의 동생 미증의 아들이 받은 봉지가 송공이라고 했습니다. 송공이란 바로 고려의 수도 송악과 동일한 지명으로 발해가 있었던 상경이 고려이며 송나라였던 것을 찾았던 것입니다. 발해의 수도 상경과 경상도 상주의 군명 상주는 동일한 지명입니다. 고려인 발해는 구백십구 년 철원에서 개성의 송악으로 천도합니다. 고려가 천도한 송악이 바로 상나라를 이은 제후국 미작의 송나라로 그것을 기반으로 후백제를 제압하고 천하를 통일했으므로 조대명이 송나라가 되었던 것입니다. 고려가 있었던 철원이 어디인지 아시겠습니까? 그곳 철원에 있었던 성이 철성으로 그것이 금성이며 황제의 성인 관중의 한성 국내성이었습니다. 역사 속 제후국 상나라가 있었던 곳이 고려의 송도이며 발해의 상경으로 천조인 비단금자의 금성이 있었던 개성이었습니다. 이곳 상나라 송나라가 있었던 곳이 바로 박씨가 탄생한 밀양이었습니다. 경상도 밀양의 군명을 추화, 밀성, 밀주, 귀화, 응천, 밀산이라고 합니다. 평안도 안주의 군명을 밀성, 평원, 안북, 영주라고 합니다. 충청도 천안의 군명을 영주, 영산, 환주라고 합니다. 경상도 밀양과 평안도 안주, 충청도 천안은 밀성과 영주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역으로 이곳 환주인 박주였던 것으로 천안을 천주가 있었던 천축국이라고도 합니다. 평안도 안주의 부르에 천왕사 성안에 있다고 했습니다. 밀양이 신시개천의 무대 천황님이 계셨던 천왕사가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탕왕. 탕은 상나라의 건국자로 이름은 니이다. 천을, 대을, 태을, 성탕, 성당이라고도 한다. 하나라의 마지막 왕 고를 추방해 하왕조를 멸망시켰다. 하나라의 마지막 왕 골은 포악한 정치를 해 인심은 하로부터 멀어져 있었다. 하의 신하인 탕은 명신 이윤의 보좌를 받아 고를 공격해 멸망시켰다. 서경에는 고를 멸할 때 제후를 향해 연설했다고 하는 탕서편이 전해진다. 탕은 하의 우, 주의 문왕, 무왕과 함께 성군으로서 후세에 숭상되었다. 사기에서는 상의 탕왕은 성은 자씨이고 이름은 니이고 무탕, 무당, 천을, 성당, 성탕으로도 부르는데 각골문에서는 당대을로 나온답니다. 탕왕은 탕군이기도 하다. 탕군은 단군입니다. 단군은 박달군왕입니다. 바로 박달왕이란 말입니다. 고대어에서의 단군이란 발음보다는 당군이라는 발음이 더 맞는 것 같습니다. 단군과 탕군의 당탕이 같은 스키타이어의 하날림 혹은 신을 표시하는 발음인 것입니다.
이름이 리라고 합니다. 재미있는 표현입니다. 친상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것을 신 혹은 신불로 읽을 것입니다. 반상의 입장에서는 신 혹은 신발로 읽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마천이 신과 발에 끼우는 신이 같은 발음이라는 것을 알았을까요? 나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같은 한나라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마천이 그런 장난을 했을 리가 없습니다. 할 수가 없습니다. 누가 이렇게 표기했을까요? 하나라, 주나라, 한나라, 당나라, 고려, 조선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아닙니다. 아마도 조작 세력의 짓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사람은 신발신과 신령신을 같은 발음소리로 내는 고대 스키타이어를 알고 있는 자입니다. 무섭습니다. 어쨌든 이름이 신발일 리는 없습니다. 고대 제종분리 시대의 군장을 황제를 하나님의 대리인을 버젓이 신발이라고 할 리는 절대로 그럴 리는 없습니다. 상나라에서 사백칠십 년간 왕을 하고 있는 가문에서 그 태자를 신발이라고 이름 지을 리는 없기 때문입니다. 바로 신이라는 말입니다. 신불이란 말입니다. 탕왕 시대로부터 이천팔백 년 후에 상나라가 있었던 신라왕을 불처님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집사 몽골 비사의 부도의 하나님 혹은 신불님이란 의미입니다. 이 의미로 그 당시에 쓰인 말이 탕군 혹은 당군이란 말입니다. 이제 무탕 무당이란 이름을 살펴봅시다. 조작 세력이 우리를 헷갈리게 하느라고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무당이라는 말로 조작했을까요? 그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님 혹은 신의 의미로 쓰인 말입니다. 혹은 하나님과 신의 대리인이라는 말입니다. 천을이라는 이름은 더 극적입니다. 천하면 될 것을 왜 천을이라고 했을까요? 하늘, 하늘을 하늘천으로 표시하면서 고대 스키타이어 발음 을을 덧붙여 놓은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보게 되는 이두식 표현입니다. 갑골문에 나오는 당대을은 더욱 재미있습니다. 클 대자에 크다는 말은 고대 스키타이어에서는 하다라고도 쓴 흔적이 보입니다. 지금도 우리는 한가위나 한 대목이나 한강이란 말에 한은 크다는 의미로 쓰이는 것입니다. 당연히 당대을은 당 하늘의 이두식 표기입니다. 이때는 당 하늘로 동어 반복으로 쓰인 것입니다. 당, 당은 하늘이라는 의미로 쓰인 것입니다. 그 당시에 쓰이던 용례로 보면 하늘이나 하나님이 아니고 상제님, 하나님이란 의미로 쓰인 것입니다. 성탕과 성당은 당연히 상탕과 상당을 의미합니다. 상나라의 하나님을 또 다르게 표현한 것입니다. 말하자면 상을 성으로도 썼다는 말인데 그것을 뜻으로 새기면 밝고 밝은 신불님이란 말입니다. 밝고 밝은 박달님, 불처님, 부처님, 하나님, 천지신명님, 상제님이란 말입니다. 중앙아시아 파미르주에서 한텐그리산 옆에 있는 포베다산 혹은 청해성에 있는 포올칸 포달산맥이 나왔었는데 이 산 이름들이 상당산 혹은 성당산이란 말입니다. 혹은 상탕산 혹은 성탕산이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탕산은 당산이고 신시개천의 무대 금강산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당에 대한 재미있는 예가 또 하나 있는데 당집입니다. 무구나 무신도를 모셔놓은 장소라고 두산백가에 나와 있습니다. 무당이 사는 집이거나 무당의 집이 아니라 바로 당의 집, 신의, 신불의, 불처님의, 하나님의 집인 것입니다. 이 말을 멋지게 집을 가로, 즉 한자로 고쳐놓으면 당가가 됩니다. 당가의 의미는 닷집입니다. 천자나 부처님이 계시는 하나님의 집입니다. 이 당의 의미를 알게 되니 닷집의 대력을 알 수 있겠습니다. 고대 불교의 재정분리의 시대의 불처님은 하나님의 대리인이고 세속적 표현은 천인합일, 신인합일의 밝은 깨달음을 이루셨다는 인가를 받은 분이라는 말인 것입니다. 그런 분은 보통의 집이 아닌 당집, 즉 하나님의 집에 계셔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조선의 황제는 궁궐 안에 닷집을 지어서 하나님의 혹은 하나님의 대리인의 권위를 행사하셨던 것입니다. 이제야 봉선이라는 말이 무슨 말인가도 알겠습니다. 선을 이룬 분께 하나님과 천하를 대신해서 제후를 인가하고 그 봉주와 권위를 부여했던 것입니다. 한자를 고대 스키타이의 발음교로 읽게 되면 많은 비밀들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한 예로 탕당은 탕고루, 탕구루, 탕구트, 댕그리, 당고로인 천황으로 이분의 신하인 왕부의 수장이 바로 당군님, 단군님, 탕군, 탕왕이었던 것입니다. 경상도 상주를 기반으로 했던 상나라의 탕왕이 신시개천의 무대 창녕의 하성을 기반으로 했던 관중의 황제국 하나라의 걸왕을 멸했던 것입니다. 부처님의 불상이 천장에 매달려 있는 지붕 양식이 당가입니다. 당은 하나의 의미로 하나님의 대리인이란 권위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경복궁 근정전의 황제의 어좌위 천장에 매달린 기와집이 당가입니다. 부처님 불전과 황제의 어좌위 천장에만 이 당가가 있었습니다.
개경 서울과 경주인 남양의 상 땅을 기반으로 했던 상나라의 탕왕이 제왕의 도시 관중에 있었던 황제국 하나라를 멸하고 천하를 장악했던 것으로, 그래서 천하를 장악한 왕주의 국명이 상나라의 처음 기반 지역이었던 상 땅의 이름을 채용해서 상나라가 되었던 것입니다. 탕왕 칠 년 대한 대당 서역기에 성의 동남쪽 백일리에 큰 강이 있었는데 그 강물이 끊겼다. 그래서 왕은 나한에게 가서 물었다. 큰 강의 물을 이 나라 사람들이 나누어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갑자기 강물이 끊겼으니 이것은 대체 누구의 잘못입니까? 정치를 공평하게 하지 못하였거나 저의 덕이 널리 두루 미치지 못하였던 것입니까? 그렇지 않다면 어찌하여 이토록 무거운 재앙을 내리는 것입니까? 순자 대략 중에 다음과 같은 한 가지 일을 기록하고 있다. 상나라 탕 임금 시대에 한 차례 가뭄이 발생해서 연속 칠 년 동안이나 비가 내리지 않았다. 낙수와 하수의 물도 말라버렸고 모래도 햇볕에 뜨거워졌으며 돌마저 익어버렸다. 탕 임금은 몹시 곤혹스러웠고 아주 괴로웠다. 이에 경건하게 사람을 파견하여 삼족종을 가져다 신령에게 기도를 드렸다. 아울러 존경하는 심정으로 성심껏 말하기를, 저의 정치가 합당하지 않아서입니까? 아니면 제가 백성들을 고통받게 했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탐욕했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궁궐이 너무 호화롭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옷에 치장한 장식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까? 왜 날이 가물고 비가 오지 않아 이 지경에까지 도달했습니까? 저는 진실로 허물을 고치고 싶습니다. 기도가 다 끝나기도 전에 하늘에서 큰 비가 내렸다. 동양의 식자는 다 알고 있는 기원전 십육 세기의 탕왕의 칠 년 대한의 고사를 그 지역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불교 고사인 양 대당서역기에 끼워 넣었습니다. 그것은 그런대로 보아줄만합니다. 아닙니다. 아주 좋습니다. 탕왕의 칠 년 대한을 잘 모르는 조작자들이 여기가 하를 멸망시킨 탕왕이 도읍한 박이라는 것을 노출시켜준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 제왕의 성이 있었던 관중이 상나라의 수도였던 것입니다. 가뭄이 들어 메말라버린 유릉카시, 즉 백옥화가 바로 관중에 흐른 한강인 압록강이었습니다.